명촌이란 경치가 좋고 인물이 많이 나고 또 땅의 기운이 좋아서 큰 인물이 많이 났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한글마을이라고 이름 지은 것도 그분 덕분인데요. 신숙주 학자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금년에는 우리 마을을 좀 더 이렇게 멋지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 문화를 알리는 데 도움이 되고 싶고 우리 마을도 역시 그렇고 그래서 우리 한국의 문화 또 우리 마을에 전통 마을이 들어있고 문화재가 많고 이런 것들도 알리고 하는데 한글 컨셉을 더 넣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옥이고 또 한복이 입고 한글 쿠키와 이렇게 컨셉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는 우리밀 한글 쿠키를 하고요. 또 우리 쌀 오색 클레이 쿠키라고 해서 농산물을 다양한 색깔 색깔을 넣어서 오물조물 만드는 우리 쌀 오색 클레이 쿠키도 하고 식물 체험도 하고 있습니다. 반려식물 체험도 하고 있고 문방사우 체험도 하고 있고 점점 개발해 나가면서 다양한 체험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만들고요. 유치원생부터 중학생, 고등학생 모두 다 좋아합니다. 어머니들도 아이들과 함께 가족 체험으로도 되게 인기가 있습니다. 여기는 금안관입니다. 금안관에서는 주로 체험이 이루어지고 있고 뒷 건물은 명촌관입니다. 거기에서는 신숙주 작은 도서관으로도 활용하고요. 세미나라든가 전통놀이라든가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구마 많이 나고요. 요즘 고구마 굉장히 인기 있잖아요. 그래서 고구마 체험도 농촌 체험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구마는요, 그야말로 자연스럽게 키웠다고 할까요? 농약이 일체 안 들어갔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굉장히 건강한 식품을 주로 마음에 담고 작물을 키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금안 한글마을에 놀러 오시라고 하기 위해서 길에다가 처음 오신 분들 길 찾기 좋게 새 발자국, 말 발자국 길에다 그렸습니다. 그 발자국을 따라서 가면 문화재도 만날 수 있고 아름다운 경치도 만날 수 있습니다. 놀러 오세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집콕라이브 슬기로운 팜의 재발견, 오늘 그 마지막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금안마을에 가서 우리 황금빛이 나는 고구마로 만든 민스파이인데요. 고구마는 이제 탄수화물이 풍부하고 이제 감자와 같이 구황작물, 쌀이 없을 때 이렇게 먹는 작물로 많이 활용이 되었는데요. 오늘날에도 이제 풍부하게 단맛으로 널리 사랑받는 채소가 되겠는데, 이제 민스파이는 이렇게 보면은 영국에서 유래한 음식이고요. 크리스마스에 등 먹는 음식인데, 여기 사진 그림에서 보면 저렇게 우리가 많이 본 파이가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하지만 저런 파이를 만들려면 우리가 오븐도 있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변형시킨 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말 그대로 민스는 다져진 거. 그래서 다져진 고기, 오늘 돼지고기가 갈 거고요. 고기 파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것만 하면 그거 하니까 오늘은 고구마를 함께 해가지고 조금 더 맛있고 영양가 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고구마를 이제 삶아 놓으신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이제 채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는 4개를 준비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오늘은 고구마를 익혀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2개는 미리 껍질을 벗겨 놓았는데요. 이렇게 2개는 껍질을 한번 천천히 벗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없으시면 껍질 그냥 드셔도 돼. 그러니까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뭐 저희 딸 같은 경우는 이런 껍질도 그냥 냠냠 먹거든요. 그렇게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저는 이렇게 한번 잘라서 쓸게요. 그리고 고구마는 농가에서 한번 세척했다고 하니까 오늘 흙은 많이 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4인분 기준으로 하는데 4개를 했는데 더 하실 분들은 더 하셔도 됩니다. 속재료는 남으면은 동그랑땡처럼 구워서 고로케처럼 드셔도 되니까요. 고구마 얇게 자를게요. 이거 익혀야 되니까 얇게 잘라야 금방 익으니까요. 이렇게 얇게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공중팬에다 익힐 거거든요. 뭐 냄비에 넣으셔도 되고, 어이구, 편하신 용기에 넣으셔가지고 뭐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에어프라이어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 저처럼 그냥 얇게 얇게 나박나박 자르셔가지고 1cm 굵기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물이 좀 잠기게 자박자박하게 요렇게 보이실까요? 찰방찰방하게 해서 저는 익혀두도록 하겠습니다. 뚜껑 있으시면 뚜껑 덮으셔도 되고 저는 없어서 그냥 요렇게 놔둘게요. 양파는 작게 잘라줄게요. 자, 항상 하는 대로 손가락 굵기 보다 조금 더 작게 할게요. 손가락 굵기, 손톱 크기, 볶음밥 크기 정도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고구마가 폭폭 들어가서 제가 물을 좀 많이 넣었나 봐요. 이래가지고 체에 받쳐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 해서 저는 이제 조금, 자, 저는 이제 익은 거 여기 해서 큰 스텐볼에다가 놓고 이렇게 눌러주겠습니다. 고구마 이렇게 대충 으깨어졌으면 곱게 으깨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다가 옥수수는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안 넣으셔도 되지만 조금 톡톡 씹는 그런 맛을 주기 위해서 저는 반만 넣을 거거든요. 옥수수, 캔 옥수수 저는 반만 넣을게요. 자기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저는 반만 넣어서 약간 또 저어주면서 우리 옥수수 고구마에 온기를 살짝 식혀주고요. 오늘 속재료가 은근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겨두셨다가 뭐 반짱내 싸놓으셨다가 나중에 구워 드셔도 되고 오늘 다 구워 드셔도 됩니다. 자, 옥수수 섞었고요. 그 다음에 양파 섞을 거예요. 양파 잘라 놓은 거. 자, 그런 다음에 또 잘 섞어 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 4칸 용기에 있는 거 다 부어 주셔도 됩니다. 자, 보세요. 여기 있는 거 다 들어갑니다. 잘 쏟아 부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섞어 주세요. 대충 섞으셔도 돼요. 고기 넣고 제가 열심히 섞을 거라. 자, 그런 다음에 자, 우리 오늘 마요네즈 간 거 있었거든요.
이거 제가 하나 아빠 밥 숟가락으로 두 숟가락 정도만 넣을게요. 이건 좀 작으니까요. 두 숟가락 넣고 약간 풀처럼 조금 끈적끈적한 느낌으로 만들어 주려고 두 개 넣었고요. 이번에는 비닐 장갑 끼시고 손으로 아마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꼭 만두 속 같죠? 근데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오늘 고기파이처럼 이렇게 해서 만두피를 컵처럼 해가지고 거기 넣어가지고 우리 아까 우리 친구 말한 것처럼 모짜렐라 치즈 넣어가지고 구워 드셔도 되고 파이지 이렇게 사가지고 하셔도 맛이 괜찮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우리가 자, 저는 요렇게 완성되었거든요. 이제 요걸 한 번만 이제 정리하고 저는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또 사용하기 좋게 한 장 사이에 비닐봉지가 딱딱딱딱 껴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자, 이제 속재료를 너무 많이 하시면 또 안 익으시겠죠? 그래서 가늘고 길게 자, 여기 저는 요 아래쪽에 보이세요? 여기 가운데보다 아래쪽에. 그래서 우리 그 월남쌈 싸먹듯이 아래에서 위로 옆으로 옆으로 한 다음에 돌돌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돌돌돌돌 이렇게 스틱, 우리 치즈 스틱처럼 이렇게. 그래서 이게 혼자 사다 보면 좀 지칠 수 있어요. 그러면 요 남은 거는 미리 싸두셨다가 천천히 시간 날 때 싸두셨다가 냉동 보관하셨다가 심심할 때 이렇게 출출할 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간 나실 때 가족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말아주시면 또 금방 또 할 수 있어요. 저처럼 혼자 하시면 조금 지루할 수 있고요. 이렇게 자, 아래에서 위로 옆으로 옆으로 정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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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돌돌. 자, 저는 일단 5개 플레이팅 할 정도는 됐거든요. 자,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살짝 두르고요. 저는 후라이팬에 약한 불로 해가지고 구우면서 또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 접히는, 여기 보세요. 접히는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야지 나중에 딱 예쁘게 되거든요. 맨 끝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 자, 맨 끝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
아래쪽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굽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길쭉한 모양 말고 좀 네모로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네모 하셔도 돼요. 꼭 이 모양 안 하셔도 됩니다. 정사각형 모양으로 하셔도 돼요. 모양은 각기 다르게 하셔도 됩니다. 좀 길게 해서 하셔도 되고, 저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이렇게 돌돌돌돌 하다가 저처럼 이렇게 찢어지는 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티나지 않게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살짝살짝 눌러주시고, 제가 뒤집개를 하나밖에 안 갖고 왔는데요. 이렇게 세우셔서 여기 측면에 이렇게 또 구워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세워가지고 골고루 이렇게 꼭 익혀서 드셔야 되니까 요게 구워놓으면 아주 바삭바삭합니다. 그래서 기름을 이렇게 해서 좀 부족하다 싶으면 보충해 주시고, 태우지는 마시고 약한 불로. 맛있는 냄새가 막 나요. 요거는 그냥 노릇노릇하게 전처럼 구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속재료 좀 더 여유롭게 남았다 하시면, 그리고 반짱레 오늘 다 못 쓰겠다 하시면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냉동하셨다가 해동하셔서 쓰시면 되니까요. 그리고 쌀로 만든 거라는 거. 쌀 전분 타피오카. 그래서 바삭바삭바삭한가 봐요. 이거 한 번만 보시면 속재료가 지금 제가 5개, 4개 하고 이만큼이나 남았거든요. 요만큼 반이 남았어요. 그런 경우 요렇게 동글동글하게 하셔갖고 밀가루, 계란, 빵가루 묻히시면 요거 고로케로 드셔도 되겠죠. 아니면 아우 우리 집에 빵가루도 없고 밀가루도 없고 다 귀찮아, 요대로 <laughs> 구워 드셔도 맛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짱레에 싸셔서 드셔도 되고, 요렇게 해서 계란 묻혀서 동그랑땡처럼 드셔도 되고, 그거 빵가루 조금 있다 하시면 요렇게 해서 고로케로 해가지고 아이들 간식으로 주셔도 괜찮을 거예요. 그렇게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마요네즈 드린 건 소스 그릇에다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올려서 드시라고 제가 드렸는데요. 마요네즈 싫어하시는 분들은 굳이 그거 안 하셔도 되지만 이거 하셔 드시면 더 고소한 맛이 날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느끼하다 생각하는 간장 조금 하셔가지고 같이 드셔도 됩니다.
누가 제일 처음 만들어서 보여주실까요? 보여주신 분 계시면 <laughs> 마무리하도. 나왔다. 현숙님. <laughs> 여기 멀리서 봤을 때 순대인 줄 알았지만 <laughs> 와, 색깔 잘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정아님도 됐고요. 되게 눈으로 봤을 때 바삭바삭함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우리 3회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도 출석률이랑 재료 배급했을 때 받아가신 성적이 아주 아주 좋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비가 오면 어떻게 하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비가 안 와서 너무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녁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맛있는 시간 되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3회차 동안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들. 빠이빠이.
저 첫 번째 했던 또띠아. 네, 애기들이 잘 먹었어요. 원래 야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제 잘게 썰어서 올려서 해서 버섯도 먹고 애호박도 먹고 야채도 잘 먹었어.
아이들하고 같이 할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또 식재료가 넉넉하게 주셔가지고 끝나고 나서 남은 재료도 또 요긴하게 썼어요. 그런 게 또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기회가 되면 참여할 생각입니다. <laughs>
저 요리를 잘 못하는데 처음 해봐서 좋았어요. 그리고 재료도 많이 주셔가지고 좋았습니다. 네.
음식을 이제 다채롭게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레시피가 있어서 좋았어요.
일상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레시피가 아니라 좀 특별한 레시피들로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좋았고, 나중에 이제 저희 뭐 이제 부모님이나 뭐 이렇게 대접할 때도 이런 거 해서 하면은 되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좀 특이하고 그리고 되게 맛있었어요.